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아, 이제 캠핑을 마치고 정리를 좀 했습니다. 정리는 뭐 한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박스 한 세 개 정도 넣고, 뭐 접이식 테이블 어차피 이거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싹 다 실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여기에 있는 제품이고요. 어, 이건 나중에 이제 제가 마무리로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 지금 느끼는 건데요. 항상 캠핑을 다니지만 어, 짐을 진짜 최대한 줄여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까 아, 롤 테이블 롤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거 테이블도 그냥 이게 그 원폴딩식 있잖아요. 아, 그런 걸로 그냥 두 개, 어, 스테인리스로 된 거 두 개 이제 연결해서 쓰시는 걸 권장합니다. 뭐 이제 다른 여기 캠핑 사이트도 봤는데 막 이렇게 많이 이제 해놓으셨, 해 놓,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철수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아, 진짜 있는 거, 그러니까 캠핑 장비 있잖아요. 기본만 이게 챙겨 가셔도 되게 짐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여기 지금 이제 박스를 이제 채옥채옥 쌌습니다. 이제 요 조금 이게 봉다리 같은 것만 이제 몇 개 올라와 있어서 조금 많아 보이는데요. 뭐 장작은 어차피 왔으면 다 태워야 되는데 못 태웠어요. 뭐 이제 대충 실어놨는데, 그리고 이렇게 다시 짐을 실었습니다. 박스는 음, 아, 요거, 요거 세 개인 것 같아요. 아이스박스 이제 레이차박 하면서 이, 뭐 일 인이나 이 인으로 쓸 때 쓰는 아이스박스 그대로 이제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컴팩트 박스, 그리고 여기 두 개 박스하고 여기 밑에 박스는 뭐 건들, 건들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그래갖고 이제 뭐 이렇게 짐 간단하게 최대한 한 십 분, 십 분 안 걸린 것 같아요. 박스만 몇 개 싣고 따다다닥 시, 실으면 이제 끝난 거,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캠핑 장비는 최대한 간단하게. <laughs> 아, 지금 요거 간단하게 이제 하는데도 무지 덥습니다. 요거 이제 닫고, 어, 여기 닫고, 오, 여기 닫고. 아유, 온 김에 요거 리뷰 하나 하고 가야죠. 아, 요거 온 김에, 아, 어제 이거 두 개 켜갖고 조금 영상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너무 더워갖고, 아, 캠핑 집 나오니까 현실이더라고요. 고기 굽고 뭐하고 되니까 깔라가 돼갖고, 그래서 이제 집 정리하고요. 한 십 분 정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짐 정리. 그래갖고 이제, 아, 요거 하나 보여드리고 가야지.
앞전에 이제 제가 이제 사용했던 바나나 우유 랜턴 있잖아요. 딸기맛 랜턴입니다. 아, 이것도 시청자분이 자기 두 개 구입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리뷰를 하고 시청자분 덕에 내가 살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는 이제 딸기맛 우, 우유 랜턴인데요. 똑같습니다. 여기 뭐 앞전에 그 제 그 영상 보면은 바나나 우유 랜턴 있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건데요. 이렇게 어 에스오에스 기능. 아, 이거 밤에 켜갖고 두 개 딱 세팅해갖고 저기 트렁크에 딱 두 개 이제 부착해갖고 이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 아무튼 요거 바나나 우유 랜턴입니다. 감성 랜턴. 이제 나중에 뭐 영상 찍고 그러면 이거 두 개 올려놓고 <laughs> 해야죠. 아, 좋았, 좋습니다. 아주 그냥. 이게 이제 폴대에, 여기 이제 폴대에 끼게끔 돼 있습니다. 이제 폴대 이제 보면은 우리 그 캠핑 텐트나 어, 도킹 텐트 같은 거 이용하시면 이제 폴대 두 개 꽂잖아요. 뭐 폴대 이제 꽂아놓고 폴대 위치를 확인시켜주는 뭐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수면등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감성 랜턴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뭐 이게 뭐 이렇게 대, 여기 이제 에어 텐트 이제 아닌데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아, 캠핑 이제 뭐 차, 차박은 뭐 그렇다 쳐도 이제 야외 캠핑은 어, 최대한 진짜 뭐 일 박 이 일 같은 경우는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대로 줄여서 하는 것을 <laughs> 권장합니다. 테이블도 그냥 일반 그냥 원폴딩 테이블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추천드리고요. <laughs> 저는 어차피 여기 테이블하고 의자가 이제 세팅이 돼 있어 가지고 이제 괜찮은데, 지금 자, 잠깐 그 철수하면서 이제 먹고 놀고 이제 가족들 보내고 느끼는 건데요. 일 박 이 일 캠핑은 어, 최대한 간단하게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 놀고 먹, 먹고 마시고 그럴 때는 좋았는데 철수하려고 하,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아까 이제 바, 차에서도 이제 보여드렸는데 간단하게 간단하게 해야 돼요. 물론 뭐 대부분 캠핑 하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저도 이제 항상 느끼는 건데, 아, 일 박 이 일은 너무 짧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이제 캠핑장 와갖고 펼치고 뭐하고 하면은 막 후다닥 후다닥 이런 게 후다닥 후다닥 이루어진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이 박 삼 일로 가게 되면은 약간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뭐 이제 이렇게 드물게 이제 캠핑장에 올 일은 없는데, 어차피 뭐 저는 뭐 지하 어두운 곳에서 콘크리트 view를 지키면서 항상 노는 스타일이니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바나나 우유 감성 랜턴입니다. 감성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조금 있으면 퇴소해야 되는데 정리는 다 해놨고, 음, 그렇습니다. 응? 감성 랜턴. 어, 바나나 맛 있고 딸기 맛 있습니다. 걔네들이 커플입니다. 커플. <laughs> 들어가세요.